안녕 여러분, 자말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뛰드의 가을 신상 플레이컬러아이즈 레더샵 팔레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뭔가 패키지부터 가을의 감성, 가을의 향기가 물씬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인데요. 제품 하나하나 발색도 보여드리고 가을에 하기 좋은 무드 있는 음영 메이크업 룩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그럼 플레이컬러아이즈 레더샵 팔레트 리뷰 시작해볼까요? 플레이컬러아이즈 레더샵 팔레트는 가죽 공방을 모티브로 한 팔레트인데요. 카멜 브라운부터 딥 오렌지 브라운 컬러까지 전체적으로 시크하면서 고급진 분위기의 팔레트입니다. 팔레트 색상 구성 딱 보자마자 뭔가 딱 가죽 라이더 자켓 걸치고 메이크업이랑 매치하기에 너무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선 무펄 섀도우부터 보여드리자면 베이지 컬러의 이니셜 라벨, 그리고 가죽 tassel 컬러, 가장 많이 쓰는 컬러이자 막 바르기 좋은 컬러가 바로 이 무펄의 음영 섀도우 컬러들이잖아요. 베이직한 음영 컬러들이 다수라서 일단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 다음으로 브라운 계열의 매트 섀도우들을 보여드릴게요. 베이직한 느낌의 카멜 브라운 컬러부터 베지터블 레더 컬러. 이 베지터블 레더 컬러가 로드샵에서 굉장히 보기 드문 톤 다운된 머스타드 같은 그런 색감인데 보자마자 굉장히 눈에 딱 들어오는 컬러였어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 컬러를 오늘 메인 섀도우로 사용해줬고요. 톤 다운된 오렌지 브라운 그리고 딥한 레드 브라운까지 뭔가 레이어드해서 고급진 느낌을 내기 좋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글리터 쉬머 라인은 굉장히 영롱하고 투명한 느낌의 글리터부터 고급스러운 골드 브라운 컬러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핸디 스티치 컬러는 딥한 애쉬 브라운에 펄이 살짝 들어간 컬러인데 이거 하나만 발라도 굉장히 그윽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좋은 색상이더라고요. 그럼 이 플레이컬러아이즈 레더샵 팔레트 사용해서 뭔가 가을 무드에 어울리는 세련된 감성의 메이크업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색조 메이크업을 중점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베이스 메이크업을 마무리하고 왔고요. 우선 레더샵 팔레트에서 베이스 음영으로 깔기 좋은 이니셜 라벨 컬러 사용해서 음영을 먼저 깔아볼게요. 제 개인적인 취향이긴 한데 이 가을 음영 메이크업은 평소보다 이 음영의 범위를 좀 더 넓게 넓게 깔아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 음영 컬러들을 차곡차곡 쌓아줄 거기 때문에 이 베이스 컬러를 좀 넓게 발라서 블렌딩할 범위를 크게 잡아주는 거죠. 이 이니셜 라벨 컬러가 베이스 섀도우 치고는 조금 색깔이 진한 편이라서 이거 하나만 발라도 벌써 이 가을의 음영 메이크업 느낌이 약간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발라주고 언더 쪽에도 영역을 좀 크게 잡아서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팔레트에 이 베지터블 레더 컬러 사용해서 색감을 넣어줄 건데요. 요게 약간 톤 다운된 머스타드 같은 색감인데 딱 가을에 발라주면 너무 예쁠 색상인 것 같아요. 여기 눈 뒤쪽 영역부터 눈동자 가운데까지 색감을 넣어줄게요. 근데 이 섀도우를 정말 소량만 사용했는데 발색이 엄청 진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뭔가 레더샵 팔레트라는 이름에 걸맞게 가죽 같은 고발색 텍스처가 굉장히 인상 깊어요. 그리고 전 눈썹 색깔이 굉장히 어두운 회색빛이거든요. 그래서 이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눈썹을 이렇게 살짝살짝 터치를 해주면서 이 아이 메이크업이랑 좀 통일감을 줍니다. 이렇게 좀 남은 양을 잘 활용하면 브러쉬에 남아있는 잔여물도 좀 털어내면서 눈썹 색깔도 살짝 톤업 시키고 이러면 두 가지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소소한 꿀팁이죠. 이렇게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을 보시면 이쪽은 뭔가 눈썹 털 색깔이랑 이 아이 메이크업이랑 살짝 통일감이 느껴지는 반면에 이쪽은 제 눈썹모가 워낙 진하다 보니까 아이 메이크업이랑 좀 따로 노는 듯한 느낌이 들죠. 아, 눈썹 털도 이렇게 밝혀준 김에 머리 색깔도 오늘은 살짝 브라운 톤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레더샵 팔레트의 이태리 가죽 컬러 사용해볼게요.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을 완전 가죽 느낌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뒤쪽을 위주로 넣어주면서 색감이 밝다가 이렇게 어두워지는 느낌으로. 제가 평소에 글리터 반짝반짝하게 얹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지만 오늘은 가을 감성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펄은 배제를 하고 딱 매트한 아이 메이크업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진한 클래식 브라운 컬러. 속눈썹 라인에 최대한 얇게 선을 그어준다고 생각하고 색감 넣어줄게요. 제가 평소에도 좀 매트한 걸 선호하는 편이긴 하지만 가을이 되면 더 매트한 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뭔가 피부 표현도 되게 매트하게 하고 입술 표현도 매트하게 해서 전체적으로 뭔가 가을 느낌이 많이 나게끔? 뭔가 글로시한 느낌은 여름에 더 잘 맞는 것 같고 블링블링한 느낌은 겨울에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지금 펄을 사용하지 않아서 약간 밋밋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이따가 블러셔 컬러랑 립 컬러도 좀 가을가을스럽게 맞출 거라서 전체적으로 화장이 완성되면 되게 분위기 있는 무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속눈썹을 좀 집어 올려줄게요.
마스카라는 오늘 두 가지 발라볼 거예요. 컬픽스 마스카라 블랙이랑 브라운. 컬픽스 브라운 컬러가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요거를 단독으로만 바르면 조금 흐리멍텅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뿌리 쪽은 블랙을 발라주고 속눈썹 끝부분에는 브라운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색깔 진짜 예쁘죠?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어, 속눈썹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브라운 붓펜 라이너 사용해서 아이라인 끝부분만 살짝 연장해서 그려줄게요. 눈썹이 조금 더 도톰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팔레트에 있는 카멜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눈썹에 두께감을 좀 만들어줄게요. 네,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이 끝냈고요. 오늘은 립 메이크업부터 먼저 해볼게요. 립 메이크업은 레더샵 컬렉션에 함께 포함된 이 파우더 루즈 틴트를 사용해볼 건데요. 텐 브라운 컬러는 오렌지빛이 살짝 가미된 브라운 색상의 립 컬러고요. 레더 브라운 컬러는 카멜 브라운을 가미한 엠엘비비 컬러입니다. 오늘 메이크업 룩에는 텐 브라운 색상이 좀 더 찰떡일 것 같아서 텐 브라운 컬러 사용해볼게요. 굉장히 뽀송하게 밀착되는 타입의 틴트입니다. 안쪽에 한 번 더 진하게 얹어줄게요. 그리고 오늘 블러셔 컬러도 마찬가지로 이 파우더 루즈 틴트의 텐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발라볼 텐데요. 아니 이렇게 진한 틴트를 어떻게 블러셔로 사용한다는 건지 좀 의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또 이런 컬러의 립 틴트를 비비크림이나 파운데이션이랑 믹스해서 바르면 또 굉장히 분위기 있는 컬러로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한 이 대 일 정도의 비율로 믹스를 해줄 겁니다. 네, 이런 컬러. 이것도 바로 얹어주면 좀 얼룩덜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에어퍼프 같은 데 컬러를 살짝 덜어내서 이렇게. 헉, 색깔 진짜 예쁘죠?
네, 요렇게 발라주면 뭔가 라이더 자켓을 딱 걸치고 나가야 할 것 같은 그런 가을 감성의 메이크업 룩이 완성됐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우리는 또 다음 메이크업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